안녕하십니까? 민폐학개론 강의를 맡은 강사 오종욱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민폐는요, 바로 남미새, 여미새입니다. 남미새, 여미새란 무엇이냐? 남자의 미친 새끼, 여자의 미친 새끼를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 친구 관계, 그리고 지인 관계에서 남미새, 여미새 때문에 겪는 민폐 정말 많죠. 오늘은 남미새, 여미새의 특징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은 바로 누구 오는데? 입니다. 자, 우리 남미새, 여미새들은 친구들 간의 모임이 잡힌다, 친구들 간의 약속이 잡히면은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누구 오는데? 이 질문을 왜 하느냐? 우리가 오늘 만날 모임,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만날 약속에 이성이 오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여보세요? 오늘? 7시에? 술 먹자고? 아, 홍대에서? 누구 오는데? 아, 상준이랑 현우? 아, 근데 오늘 좀 일 있어서 못 갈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따 지연이도 와? 그러면 내가 한번 시간 내볼게. 이런 식으로 모임에 이성이 오는지 체크를 하고, 이성이 오지 않는다면 참석을 하지 않고 이성이 온다고 해야만 참석을 하는 경우가 남미새, 여미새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네, 두 번째 특징은 바로 갈아 끼우기입니다. 갈아 끼우기란 무엇이냐? 목소리를 갈아 끼우고 행동을 갈아 끼우고 말투를 갈아 끼우고, 이성이 앞에 있을 때 평상시에 동성들 앞에서 하던 행동, 말투, 목소리와 다르게 행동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야, 얘들아, 야야야, 오랜만이다. 야, 이상준, 너 진짜, 야, 장현우, 지연아, 야, 너 진짜 오랜만이다. 너 안 본 사이에 더 이뻐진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아이, 그런 말 하지 마. 이런 식으로 동성 친구를 대할 때, 그리고 이성 친구를 대할 때 목소리, 말투, 행동을 갈아 끼우는 게 남미새, 여미새의 두 번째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특징은 바로 핸드폰입니다. 평상시에 이 사람이 남미새인지 여미새인지 파악하는 방법은 그 사람의 핸드폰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동성들 간의 모임 자리에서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핸드폰만 보고 있는다거나, 계속해서 핸드폰으로 이성과 카톡, 그 다음에 DM을 주고받는다거나, 그리고 SNS 팔로워 반 이상이 이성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높은 확률로 우리는 남미새, 여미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니, 듣고 있어.
뭐라고? 아, 상준이 군대 가? 언제? 야, 잘 갔다 와. 야, 이지연, <laughs> 너 방금 보낸 릴스 뭐냐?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야, 그런 것 좀 보내지 마. 아, 얘 음란마귀 씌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동성들 간의 대화에 집중하지 않고 신경이 오로지 이성에게만 가 있는 것이 바로 남미새 여미새의 특징입니다. 자, 마지막 특징은 바로 응? 난 아닌데? 입니다. 이미 주변 사람들은 모두 그 사람이 남미새 그리고 여미새인지 알고 있지만 본인들은 끝까지 아니라고, 본인들은 끝까지 모른다고 발뺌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 사람들 만나보고 친구들 만나보면은 견적 딱 나오죠. 네, 그냥 보면 알죠. 이런 친구들이, 그 다음에 이런 지인들이 인간관계에서 많은 민폐를 끼칩니다. 어? 내가? <laughs> 내가? 야, 내가 무슨 여미새야. 야, 장현우 쟤가 여자 더 밝혀. 나 정도면 양반이지. 나는 정상이야. 근데 상준아, 야, 너 그때 걔 소개시켜준다던 여자애 어떻게 됐어? 네, 지금까지 남미새 여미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남미새 여미새 분들 모임 관계 그리고 친구 관계에서 분위기 곱창내지 마시고 모두 동등하고 모두 친절하고 모두에게 잘 대해준다면 우리 모임 친구 관계가 더 행복하고 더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럼 이상으로 민폐학개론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사 오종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